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도 이런 사람이 됩시다입니다. 자, 여러분, 어, 사도행전 제일 앞쪽에 여러분 보시면 이제 예루살렘 교회가 어, 놀라운 속도로 부흥하고 성장하는 어, 그런 모습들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부흥의 시작이 어디서부터냐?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서 그 부흥의 시작을 이야기를 한다면 한 장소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마가의 다락방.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기다려라 라는 어떤 그런 이야기를 듣고 제자들과 그리고 많은 성도들, 백이십여 명의 성도들이 거기에서 기도하는 모임을 가지죠. 하나님 앞에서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그 가운데에 성령께서 그들 가운데 충만 임재하여 주셔서 그들 가운데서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순식간에 그 성도의 수가 삼천 명으로 불어나고 또 오천 명으로 늘어나게 되었죠. 여러분, 어찌 보면 참 교회 역사상 이런 부흥이 있나 싶을 정도입니다. 엄청난 속도의 성장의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이 예루살렘 교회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있었지만 그 은혜를 경험하는 그 순간에 그들이 감당해야 될 중요한 사명이 하나 있었다라는 것을 잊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사명이 뭡니까? 바로 선교의 사명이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그렇게 당부하셨지 않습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리고 나서 또 그렇게 말씀하셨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러니까 지금 예루살렘 교회가 경험했던 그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였으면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되어지는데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무엇이 되리라? 예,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는 그 놀라운 부흥을 경험하고 있을 때에 그 부흥과 성장에만 만족을 하고 이 선교의 사명을 잊고 있었던 거예요. 저들이 자신의 성장과 부흥에만 만족하고 있다면 여러분, 누가 가서 누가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누가 가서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이 되겠습니까? 은혜를 받은 성도들이, 성령을 충만한 성도들이 그 자리에 머물러만 있다면 도대체 누가 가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그들을 보내시기 시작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교회로 하여금 이 중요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참 우리가 볼 때에는 안 됐다 싶은 그런 모습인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정말로 필요했던 모습인 거예요. 그게 뭐냐? 바로 예루살렘 교회를 흔드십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핍박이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감옥에 갇히게 되어지고요. 스데반 집사는 돌에 맞아 순교하게 되어집니다. 야고보는 칼의 베임을 당해서 순교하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불어닥친 이 환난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이 흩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원래는 성령이 임하고 나서 그 은혜를 경험하여 성령이 충만한 상태에서 자진하여 나아가야 되는데 잠시 잠깐 그것을 잊고 그 은혜에 도취되어져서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니 이제는 그 환난으로 인하여 강제적으로 흩어지는 일이 일어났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 강제적으로 흩어지는 일이 일어났을 때 성도들이 아, 우리는 안 돼, 우리, 우리는 더 이상 이 믿음을 지키는 것이 어려워, 그렇게 포기했을까요? 아니요. 그렇게 되어지니까 성도들이요, 예수님이 하셨던 그 말씀에 순종하기 시작합니다. 기쁨으로 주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더러는 유대 땅에서, 더러는 사마리아 땅으로, 또 어떤 사람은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수리아 안디옥 지방에 이르기까지 되어지는 거예요. 안디옥 지방에 이르는 그 사람들에 의해서 비로소 복음이 헬라인들에게 전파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해졌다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는데 수다한 이방 사람들, 헬라 사람들이 믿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이렇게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의 공식적인 역사상, 공식적인 겁니다. 성경적인 기록을 봤을 때 공식적인 역, 어, 기록상 역사적으로 처음으로 이방 사람들로 이루어진 교회가요 세워지게 되는데 그게 바로 안디옥 교회인 거예요. 그 소문이 예루살렘 교회까지 전해졌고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바나바라는 사람을 대표로 안디옥 교회로 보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바나바라는 사람의 이름의 본명이요, 원래는 바나바가 아니었대요. 자, 사도행전 사 장 삼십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하니 아멘. 자, 바나바의 본명이 뭐라고요? 요셉이라. 사람들이 여러분 이 요셉을 경험해 보니까 아, 이 사람이 성숙하여서 사람들에게 위로를 잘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별칭으로 부르는 거죠. 위로의 아들이다. 그게 이제 바나바라는 거예요. 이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를 섬기게 되어졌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니까 큰 무리가 주께 더하더라. 도대체 여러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길래 이렇게 귀하게 사용되어진 걸까요? 헬라 지역에 처음으로 세워졌던 그 안디옥 교회, 그 안디옥 교회를 섬겨라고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한 사람인데 도대체 여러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길래 이 사람이 그곳에 가서 그 교회를 섬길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졌다라는 그 기록이 남아져 있는 걸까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본문에 나타나는 바나바의 특징들을 살펴보면서 또 우리가 함께 도전받고 은혜 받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로 여러분 바나바는요, 따라서 합시다. 착한 사람. 자, 오늘 본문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아멘. 바나바는 여러분 그의 이름 그대로 많은 사람을 위로하고 권면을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항상 다른 사람들에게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사도행전 여러분 구 장을 읽어보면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 사도 바울이 여러분 회심하기 전에 헬라식, 어, 히브리식 이름인 사울로 불려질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이 사울은 여러분 이 주 전에 말씀을 살펴본 것처럼 철저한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철저한 유대인이었습니다. 사울은 여러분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옳고 자기의 신앙이 절대적인 것으로 믿고 살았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자기의 신앙과 다르다는 이유로 잡아 죽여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을 실천하면서 살아갔죠. 그래서 스데반을 죽이는 그 자리에 사울이 있었던 거예요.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사울은 저 멀리 다메섹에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소식을 듣고 그들을 잡으러 갈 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지죠. 그 이후로 여러분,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사울의 인생은 여러분 백팔십 도로 바뀌게 되어집니다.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되어져요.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했던 사울이 이제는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실 메시아다라고 담대하게 증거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울이 이제는 유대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어집니다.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다메섹에 있는 형제들이 밤중에 사울을 큰 강주리에 담아가지고 성 밖으로 피신시켜 주죠. 그리고 나서 이 사울이 어디로 가느냐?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도착하고 나서 제자들을 찾아갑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을 찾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느 누가 이 사울을 환영하겠습니까? 며칠 전까지만 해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자신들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갑자기 나타나서는 나도 이제 예수님을 믿어요. 나도 이제 당신들처럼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예수님이 나를 그렇게 찾아오셨고, 나를 만나주셨고, 나를 불러주셨노라고 그렇게 갑자기 고백하는데, 여러분, 누가 그 이야기를 믿겠습니까? 제가 만약에 다음 주에 여러분 머리 빡빡 밀고 앞에 나와가 저 이제 부, 이제 그 스님 될랍니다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 믿겠습니까? 안 믿겠습니까? 아, 김호길 목사가 장난을 치는구나. 있을 수 없다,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속으로 뭐라고 생각할까요? 아, 또 누구를 잡으려고 왔구나. 스파이처럼 아닌 척하고 그렇게 우리 속에 들어오려고 하는구나. 꾀를 쓰는 것이구나 생각하면서 두려워하겠죠. 실질적으로 그랬고요. 다 사울을 믿지 못했습니다. 가까이 하지 않으려고 않았어요. 그때 나선 사람이 누구냐? 바나바예요. 아무도 사울을 받아주지 않을 때 바나바가 사울의 보증인이 됩니다. 그제서야 바울이라는 이 한 사람, 아니 바나바라는 이 한 사람이 바울을 보증하니까 그제서야 제자들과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사울을 향해서 마음을 열죠. 그리고 사울을 믿음의 형제로 받아들이고 교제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사울은 여러분 나중에 위대한 주님의 일꾼으로 기독교 역사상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인물, 헬라식 이름으로 바울이라는 그러한 사람으로 세워지게 되어진 거예요. 그 계기가 누구에 의해서 이루어졌다고요? 바나바. 바나바로 인해서 이루어진 거예요. 바나바는 여러분 사울과 같은 사람도 품어줄 수 있는, 자기들을 죽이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었고 실질적으로 자신들의 형제들을 죽였던 사람, 자신의 형제들을 감옥에 가두었던 사람, 그런 사람도 용서하고 품어줄 수 있는 마음이 넓고 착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 뒤에도 여러분 바나바의 이러한 면모가 드러나는 중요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게 언제냐? 바나바와 바울이 함께 선교여행을 떠나게 되어졌을 때 한 청년을 데리고 갔는데 일 차 선교 전도여행 때 마가라는 요한을 데리고 갑니다. 그런데 이 선교여행이 너무나 고달프고 힘들어서 마가가 중도에 포기하고 돌아가 버려요.
이거는 여러분 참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안 그래도 힘든 선교의 사역인데 정말 힘을 모아서 마음을 모아서 한 각오를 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힘들다고 한 명이 돌아가 버리니 여러분 그 공동체가 여러분 얼마나 어려워졌겠습니까? 나중에 여러분 마가는요 이 일에 대해서 뉘우쳤고 바나바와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을 떠나려고 할 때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십시오. 일 차 선교 여행 때는 제가 너무나도 부족했습니다. 내가 너무나도 어리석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내가 변화되어졌습니다. 나 이제 잘할게요 라면서 각오를 보여주면서 부탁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요 이런 지하에 거절합니다. 도저히 마가를 믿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각오를 가지고 나아갔다가 이 차 전도 여행 때도 너 다시 돌아간다고 하면 우린 다시 힘들어질 거다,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바나바는 달랐어요. 비록 마가가 실수는 했지만 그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어서 훌륭한 일꾼으로 만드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주장을 하죠. 결국 여러분 이 마가 한 사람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 그 끈끈한 형제를 가지고 있던 이 두 사람이 갈라진 이 차 전도 여행을 따로 가게 되어지는 초유의 사태가 일어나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이 차 전도 여행을 가게 되어진 거죠. 과연 여러분 마가는 어떻게 되어졌을까요? 바울의 걱정처럼 이 차 선교 여행을 가다가 또다시 돌아오게 되어졌을까요? 바울의 기대처럼 온전히 주님의 제자로 서게 되어졌을까요? 후자죠. 바나바가 그 부족한 한 사람 마가를 품고 함께 그 선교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게 되어질 때 그 마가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의 온전한 제자로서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죠. 그 뒤에 베드로를 잘 돕고 보필해주는 사람이 되어가지고 사복음서 가운데 하나인 마가복음을 기록하는 훌륭한 훌륭한 주님의 제자가 되기도 합니다. 나중에는요 바울도 마가를 인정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에 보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런 당부를 하죠. 네가 올 때에, 그러니까 디모데에게 네가 나에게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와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마가가 변화되어지기 전에 믿어지지 못했어요, 바울은요. 근데 바나바를 통해서 변화되어진 그 마가의 모습을 보고 바울도 이제는 인정하게 되어진 거예요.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다. 복음을 전하는 일, 교회를 세우는 이 일에 유익하다. 이 한 사람의 변화가 누구로부터 시작되어졌다는 거예요? 바나바를 통해서.
처음에는 바울이 마가에게 F 학점을 주었지만 나중에는 A 플러스를 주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어진 거예요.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해졌느냐? 바나바라는 그 한 사람이 그 부족한 마가를 품고 훌륭한 일꾼으로 세운 거죠. 사울도 바나바가 품고 그 사람을 보증하고 그를 위해 헌신했을 때 바울이 되어졌던 것처럼 마울도 그라, 아, 마가도 그러한 인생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이와 같이 여러분, 바나바는요, 부족한 사람도 품을 수 있는 온유한 마음을 가졌고 남을 인정해 줄 줄 알고 남을 잘 믿어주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다른 사람이 잘 되기를 진정으로 바랬던 그 착한 마음의 바나바, 이 착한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누군가를 바라볼 때 부족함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 바나바처럼 우리도 그 사람의 부족함을 품어주고 그 사람이 변화되어질 것을 기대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 세워주고 섬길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 바나바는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바나바의 마음속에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살아서 역사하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충만하다는 뜻이 뭡니까? 넘쳐 흐른다는 뜻이잖아요. 충만하다라는 것은 여러분, 이 물이 가득 찼을 때 흔들면 넘친다라는 거예요. 그 정도의 여러분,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바로 바나바였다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나라의 믿음의 선배들 가운데에서도 이런 믿음의 선배들이 참 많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계시지만 또 우리 여러분, 좀 우리가 역사를 걸어서 올라가서 우리가 잘 아는 한 분이 있죠. 예수 천당 하면 여러분, 그분이 누구입니까? 최씨입니다. 아, 모르시는군요. 예. 예수 천당 하면 최권능 목사님 기억나시죠? 몰라도 이럴 때는 고개 한번 끄덕여 주시는 겁니다. 예. 최권능 목사님이라고 여러분 아마 예전에 일화를 다 들으셨을 거예요. 일제시대 신사, 아, 신사참배를 반대하다가 일본 경찰에 체포되어졌고 모진 고문을 당하게 되어졌죠. 그때 이 최권능 목사님이요, 매를 한 대씩 맞을 때마다 입에서 뭐가 나오느냐? 예수. 또 한 대 맞으면 천당, 예수, 천당, 예수, 천당. 그렇게 하니까 이 때리는 사람이 이놈 봐라, 아직도 멀었구나 해가지고 더 힘껏 때리는 거예요. 나중에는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기절을 하게 되어지는데 기절, 그 기절에 한 사람, 이 최권능 목사님이 깨어나기를 기다렸다가 또 때리기 시작합니다. 너무 힘이 없어서 이제 목이 소리만한 그런 소리가 예수 천당, 예수 천당 계속 그렇게 부르짖었대요. 나중에는 일본 순사가 너무나도 기가 차가지고 목사님에게 물어봤답니다. 그런 매를 맞으면 나 죽겠다, 아이고 나 죽겠다라고 그런 소리를 해야 되지.
무슨 예수 촌당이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그때 최권능 목사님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이야기를 했다죠. 내 속에는 예수가 꽉 차 있어서, 내 속에는 예수가 꽉 차 있어서 조금만 건드려도 조금만 움직여도 예수가 삐져나온다. 만약에 내 속에 육체가 가득했다면, 육체의 정욕이 가득했다면 아이고 아이고 나 죽는다라고 이야기했겠지만 내 속에 예수가 가득하니까 당신이 나를 때릴 때마다 흔들려서 예수가 흘러나온다. 왜 듣기 싫습니까? 그러면 좀 그만 때리이소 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한편으로는 여러분 끝에 들었을 때의 우스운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여러분 이 얼마나 위대한 말입니까? 내 속에는 예수가 꽉 차 있다라는 거예요. 내 속에는 예수로 충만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움직여도 조금만 건드려도 예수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충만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인 거죠. 바나바는 어떻다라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수의 영이 충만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안디옥 교회에서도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되어지는 거죠. 무엇을 섬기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살게 되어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무엇으로 충만해져 있습니까? 무엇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지금 나에게 무엇이 충만한가를 알아보려면요, 지금 나를 통해서 무엇이 흘러가고 있는가를 보면 알겠죠. 나의 행동을 통해서, 나의 말을 통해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무엇이 흘러가고 있는가. 혹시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건들 때마다 예수가 나옵니까? 여러분들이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마다 예수가 드러납니까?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행동할 때마다 충만하여져서 하나님의 뜻이 흘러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옆에 있는 배우자에게 짜증이 흘러가고 있고, 내 자녀들에게 화가 흘러가고 있고, 내 육체의 열매만이 흘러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우리에게 무엇이 충만한지 오늘 이 시간 이 바나바의 모습을 보면서 좀 돌아보는 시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성령이 충만하다면, 만약에 예수가 충만하다면 거기에 걸맞는 성령의 열매가, 예수의 복음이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직장 가운데, 여러분들의 이웃 가운데 흘러가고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예수가 아니라 성령이 아니라 내 안에 육체의 정욕만 가득하다면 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내 이웃들에게, 내 직장 동료들에게 나의 그 날카로운 육체의 모습만 드러나고 그것으로 상처를 주고 아프게 하고 있겠죠. 오늘 이 시간 여러분, 만약에 육체의 정욕이 충만하다면 그 모습 그대로 두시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따라합시다. 비웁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워야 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날카롭게 흘러가고 있는 그 육체의 모습을 비워내야 됩니다. 바나바가 그랬어요. 바나바는요, 먼저 자신을 비운 사람이었어요. 그 비움을 통해서 성령의 충만을 경험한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바나바의 일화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고 초대교회를 섬길 때 바나바는요, 자신을 비우는 행동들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 자신의 소유를 팔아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소유, 자신의 육신의 정욕을 위하여 필요한 그 모든 것들을 팔아가지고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나눠주는 행동을 하게 되어져요. 이게 무엇이냐면 이 바나바의 그 육신 가운데 가득했던 그 자신의 그 육신을 비우는 작업이었던 거예요. 그것을 흉내내려고 하다가 거짓말하다가 죽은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바나바는 여러분 자신의 비우는, 자신의 것을 비우는데 생각하고 말하고 실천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비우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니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심령에 성령이 충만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는 성령 하나님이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연약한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육신과 성령 하나님이 날마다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 싸움 가운데에서 성령으로 충만해지기 위해서는 그냥 여러분 하늘 쳐다보고 성령 충만 주세요라고 여러분 그럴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을 정말 간절히 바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다면 우리 속에서도 결단이 되어져야 돼요. 내 안에 있는 육신의 것들을, 육신의 정욕을 비워야 되지요. 말로만 비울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이제 좀 내려놔야 돼요.
솔직히 여러분, 나를 통해서 드러나고 있는, 흘러가고 있는 그 육신의 뾰족함들이 결국에는 여러분 내가 추구하고 있는 그 육신의 정욕이 잘 안 되니까 그것이 흘러가지 않습니까? 이제는 여러분 그것 때문에 이제 자녀들에게, 배우자에게, 직장 동료들에게 상처 주는 거 이제 멈춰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우리 안에 있는 그 육신의 것들을 비우고 바나바와 같이, 바나바와 같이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바나바는요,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바나바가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로 파송되었을 때입니다. 바나바는요, 그, 그 사람들에게 권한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 자, 우리 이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그가 이르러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아멘. 환난과 핍박이 있을지라도 굴하지 아니하고 굳센 믿음, 굳센 굳건한 마음, 이것이 바로 굳건한 믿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주 예수께 붙어 있으라. 바나바를 비롯해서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참 믿음이 충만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를 위해서라면 어떤 핍박에도 꺾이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성도로서의 삶을 살았던 거죠. 저들은요, 매를 맞고 감옥에 끌려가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기뻐하고 기뻐했습니다. 예수를 위하여 핍박을 받아서 사자굴 속에 들어가면서도 기뻐했습니다. 왜 저들이 그렇게 그 환난과 핍박 가운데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습니까? 저들 속에는 믿음이, 믿음이 충만했기 때문에. 우리도 바나바와 같이 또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이 믿음이 충만한 사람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믿음이 있어야 우리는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에 사단의 미혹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이 주신 그 귀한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기 때문이, 한 주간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여러분, 굳건한 믿음 가운데 서 계셨습니까? 혹시나 육체의 연약함 때문에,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관계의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하여서 믿음이 흔들려 있는 그 모습으로 오늘 이 자리에 오시진 않으셨나요? 여러분 중에 오늘 만약 그런 분이 있다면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바나바의 삶을 보여주시면서 바나바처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져라고 여러분들을 권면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첫 번째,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속이 옹졸한 그런 좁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바다와 같이 넓은 사람이었습니다. 바나바라는 그의 별명처럼 다른 사람을 잘 권면해주고 위로해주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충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을 향해서 담대하게 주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일에 가장 앞장서서 솔선수범했던 사람이에요. 세 번째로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언제나 흔들리지, 않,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초대교회 성도들의 본이 되었던 귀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중에 바나바가 되어야 될 사람은 누구인가요? 착한 사람 바나바, 성령 충만한 바나바, 믿음 충만한 바나바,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이 오늘 이 예배의 시간에 찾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 부르심 앞에 나는 아닙니다가 아니라 하나님, 저입니다. 나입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고 반응하는 복된 공동체가 되어질 수 있기를, 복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